너 이런 식으로. 루시안도, 와, 루시안 드디어 1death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루시안 1death nice. 와, 데미지 뭐야. 이번 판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번 판 야스오는 솔직히 렝가로 너무 쉽기 때문에 야이언스 참교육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마를 들고 왔네요. 근데 얼마나 만만하게 생각하면 저마를 들고 와, 친구야. 스택 쌓아주면서. 탑렝가가 만만하니 피해주고 평, Q, 평, 평. 오케이. 벌써 킬각 나왔죠, 이러면? 점프. 킬각 빡시게 나왔는데. 아, 이거 쉴드 때문에 못 잡았다. 쉴드가 돌아가지고 방금은 조금 아쉽네요. 와, 이걸 맞춰. 잘해, 잘해. 천천히 할게요. 어차피 이거 포션 한 개 빼놔가지고 천천히 해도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포션 한 개 먹고. 잡았다. 바이. 이렇게 깔끔하게 감전 데미지 생각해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야스오 몇 번 죽일까요? 딱 말씀해주세요. 저는 이거 한 10death 만들 겁니다, 이번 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 더 접근 후 강화 Q W 감전 E 맞춰놓고 이렇게 가주고. 나이스. 좋았다. <clears throat> 탑골드 먹고. 나이스. 이러고 있을 거예요. 들어와. 가자 그냥. 다 봤죠? 아, 장막이 조금 그렇다. 이득 봤네 이거. 이블린 조심. 조금 애매한데. 앨리스 또 와? 가네? 또 이상한 짓 한다. <clears throat> 가능? 나이스. 꿀팁, 꿀팁. 야스오 동선을 생각해보면 이렇게 따라서 여기로 올 거예요. 그때 잡으시면 됩니다. 아이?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러니까 이거 동선만 좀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어요. 또 잡을만 하죠, 이거? 잡았다. 미안하다. <laughs> 이렇게 그냥 계속 잡아주시면 돼요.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는 너무 쉬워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볼까지 먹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아드인 거 인지하고 아마 이거 먹고 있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뭐야, 뺏었네? 이거 먹고 있지. Hi. <laughs> 미안해. 미안해. 와, 예측 다 맞네 그냥. 뭐야, 예측 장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냥 동선만 이렇게 파악해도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예측 장인. 꿀팁. 이것도 잡았죠? Q 장전하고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너무 불쌍하긴 하다. <clears throat> 올 때마다 잡으시면 됩니다. 한 가지 꿀팁 더 알려드리자면 피해주고 이런 식으로. 자꾸 시비 걸어. 뭐야, 기분 나쁘네. 후회하게 해줄게. Q 빠지면 들어갈게. 3타. 그렇게 쉽게 빼면은 되겠어 안 되겠어? <laughs> 힐까지 뺐죠 이러면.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한 거 아니냐. 나이스. 이득 봤죠? 너무 답답한데? 장막 키고 나이스. 이렇게 암살해주고. 이러면 못 들어오거든요? 제가 견제할게요 여기서. 여기서 견제하는 게 좋습니다. 쫄바고 딱 터트리고. 나이스. 야스오? 친구야, 너 지금 후회하게 해줄게.
<laughs> 아, 너무 재밌잖아. 데미지가 말이 안 된다. 아, 너무 애매한데. 살려줘. 와, 아깝다. 왜 또 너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블린? 장막 키고? 하이? 저마! 나이스. <laughs> 깔끔. <laughs> 깔끔하죠. 가능? 부시 없어가지고 조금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거. 아, 할 수 있는 게 없어. 해봤자 2 맞추는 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렝가는 부시가 없거나 궁이 없으면 할 게 없어요. 좀 이런데? 장막 키고? 오케이, 여기까지. 나 궁이 없어 얘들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아, 너 이런 식으로. 루시안도, 와, 루시안 드디어 1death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루시안 1death nice. 와, 데미지 뭐야. <laughs> 데미지 뭐야. 와, 내가 놀랐다. 데미지 뭐야. 아, 너무 웃기네. 장막을 너무 빨리 켰는데. 와, 데미지가 <laughs> 진짜 세다. 한 명은 그냥 죽고 시작하는데? 치도리 렝가 하세요. 와, 뭐야. 아이고, 들어가고. 데미지가 무슨 말이 안 된다. 여기 여기 묶었다. 잡아줘. 아이고, 불쌍해. 나이스.
이렐님보다 더 심한 것 같다고요? 자, 7초, 7초. 4초, 3초, 2초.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와, 진짜 세다. 치도리 렝가 하세요. 사기 챔피언이네. 와, 명예로운 소환사. 수고하셨습니다. 와, 딜량 1등. 와, 말도 안 되죠. 받은 피해량도 1등. 와, 뭐야. 수고하세요. 치도리 <laughs> 렝가 사기. 여기까지.